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한국 방위산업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미사일 이천이십육 년형 Seon Research Dynamics 미사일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름부터 특별하죠. 선, 선, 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의미 이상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한 무기가 아닌 기술의 선을 그어가는 바른 방향의 진보를 뜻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한국이 가진 첨단 미사일 기술력의 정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작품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Seon Research Dynamics는 이미 내부 코드명 L 프로젝트로 불리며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비밀리에 개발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물은 놀라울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외형부터 엔진 성능, 추진 시스템, 그리고 출시 시점까지 모든 것이 정교하게 계획된 차세대 전략 미사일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봅시다. Seon Dynamics 미사일의 첫 인상은 정제된 아름다움입니다. 복잡하지 않지만 강렬합니다. 본체는 고강도 탄소복합체와 티타늄 합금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기존 미사일보다 십팔 퍼센트 가볍고 내열성은 두 배 이상 강화되었습니다. 미사일 전체가 마치 하나의 매끄러운 선으로 이어진 듯한 구조로 되어 있어 이름 선, line, 의 의미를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표면은 나노 세라믹 코팅으로 마감되어 레이더 반사율을 크게 줄였습니다. 이 코팅은 단순한 은폐 기술이 아니라 대기 마찰에 의한 온도 상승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어 장시간 고속 비행 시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측면에는 미세 공기제어 흡입구가 배치되어 공기 흐름을 정밀하게 조정하며 비행 시 진동을 거의 제로 수준으로 억제합니다. 미사일의 중심부에는 Seon Research가 자체 개발한 차세대 엔진, 별표 별표, L line 하이브리드 solid jet 엔진, 별표 별표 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고체 연료 추진체에 액체 분사형 보조 시스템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형태입니다. 이 덕분에 폭발적 추진력과 정밀한 연료 제어가 동시에 가능해졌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칠 점 이로 추정되며 기존 하늘 다이내믹스 미사일보다 약 삼십 퍼센트 빠릅니다. 엔진 연소 효율은 삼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이 덕분에 최대 사거리는 약 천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늘어났습니다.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것이 아니라 정확성이 놀랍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항법 시스템이 탑재되어 비행 중 실시간으로 위성 데이터, 바람의 흐름, 적의 방공망 반응까지 분석합니다. 이 시스템은 스스로 궤도를 수정하며 목표 정확도 오차를 일 미터 이하로 줄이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Seon Dynamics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지능형 항법 체계를 가진 하나의 전술 플랫폼입니다. 내부에는 에이아이 기반 통합 제어 칩셋이 장착되어 있어 발사 후 외부 조종 없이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마치 스스로 판단하는 미사일처럼 작동하는 것이죠. 또 하나의 혁신은 소음과 열 방출 억제 기술입니다. 엔진 분사구에는 신소재 저열 방출 합금이 사용되어 적외선 탐지 시스템에서의 노출을 최소화합니다. 실제로 열추적 회피율이 기존보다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소음 억제 또한 중요한 포인트로 비행 시 발생하는 공기 충돌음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여 탐지 확률을 낮췄습니다.
이 미사일의 설계는 효율성과 미학을 동시에 고려한 결과물입니다. 기체 후미의 안정날개는 가변형으로 설계되어 발사 환경이나 바람 세기에 따라 각도가 자동 조절됩니다. 이 기술은 항공기에서도 보기 힘든 정밀 제어 시스템입니다. 가격 부분도 인상적입니다. 세온 리서치 내부 자료에 따르면 단가가 약 별표 별표 미화 오백육십만 달러, 한화 약 칠십칠억 원, 별표 별표로 예상됩니다. 이는 동급 외국 미사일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저렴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가격 경쟁력이 아니라 유지보수와 수명 면에서도 압도적인 효율을 자랑합니다. 엔진 교체 주기는 천 회 발사 기준 사 회 이하로 설계되었으며 전체 시스템 수명은 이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온 다이나믹스의 개발 목표는 단순한 공격력 강화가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철학은 Precision for Peace, 즉 평화를 위한 정밀함입니다. 한국은 이 미사일을 공격형 무기보다 방어적 억제력의 중심으로 보고 있으며 전면전이 아닌 균형을 유지하는 전략적 무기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세온 리서치가 친환경 추진제를 실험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기존 미사일 연료의 유독성 문제를 줄이기 위해 질소계 혼합 연료를 사용하여 연소 시 탄소 배출을 절반 이하로 줄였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도 드문 시도이며 환경을 고려한 무기라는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SeonDynamics 미사일은 이 단계 시험 발사에 성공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말 삼 단계 실전 배치 전 검증을 거칠 예정입니다. 정식 공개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로 예상되고 있으며 국방과학연구소 에드와 세온 리서치가 공동으로 양산형 모델을 최종 점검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미사일이 실제 실전 배치되면 한국의 방위 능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고속, 정밀, 지능형 시스템을 동시에 구현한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온 다이나믹스는 향후 해상형과 공중 발사형으로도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철학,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미사일이 바로 세온 리서치 다이나믹스입니다. 이름처럼 선, line, 의 개념을 기술적으로 구현하고 선, goodness, 의 의미를 철학적으로 담은 프로젝트이죠. 이천이십육 년 이 미사일이 실제로 모습을 드러낼 때 우리는 단순히 새로운 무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방향성과 가치관을 동시에 보게 될 것입니다. 힘보다는 정밀함, 경쟁보다는 균형, 파괴보다는 억제. 그것이 세온이 그려가는 선의 의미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세온 리서치 다이나믹스 미사일의 심층 리뷰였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이 어떤 철학을 담을 수 있는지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봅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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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신다면 이 영상용으로 바이럴 제목, 설명, 해시태그, 키워드, 디스클레이머도 한국어로 만들어드릴까요?